아니, 노래 부를 때 킨 거 아니지?
맞아. 노래 부를 때 켰어.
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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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울 보면
아니, 개 같은.
야, 이거
아, 그럼 계속
깨나나나나나나.
펄스권총이 왜 있냐, 이거?
불러야겠다.
오, 마, 오, 야, 이거, 이 칠천 원짜리.
너 왜, 왜 수염을 달고 있어? 아니, 수염이래. 그 뭐야, 그 안경 그거 뭐야?
야, 칠천 원, 칠천 원.
칠천 원 깨트려.
뭐, 뭐라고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, 너, 너. 잡고 있어.
나 아무것도 안 했어. 아무것도 안 했다.
어!
됐다.
어, 뭐야, 뭐야. 너 누가 때린 거야?
우진아!
야, 야, 뭐야!
어, 이거, 이거.
야, 이 미친
야, 우진아!
야, 이거, 이거
새끼야!
<laughs>
투명인간, 투명인간.
도와줘!
우진아!
Sir? Is this out of your seat? Is this came out of your seat?
살려줘!
우진아!
야, 뭐야, 뭐, 뭐, 뭔데, 이게? 야, 이 새끼야! 야, 뭐, 뭐야? <laughs> 아니, 뭔데? 야, 뭐, 투명해. 뭐야?
어! 나!
야, 안 보이는데?
야!
Hey, so this is my crib for the night where I'm staying. But you want to see something more magical? First, I've got to change into
아니, 안 보인다니까, 쟤? 어디, 어디 있는 거야? 나만 투명하게 보이냐?
아니, 원래 투명이, 저게 투명인가 봐.
아, 아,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.
그래서 제가 좀 텐션을 좀, 억텐을 좀 끌어올리는 중.
야, 마, 나 라면 한 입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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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I'm done hiding, I'm shining like a wanna be.
얘들 어디 갔어? 뭐야, 살았어.
세나,
나 살렸어.
세나, 세나.
아, 좀 조심조심 해라. 이 바보야. 그냥 시, 스친 건데? 그냥 <laughs> 스쳤는데 죽었어. 그냥 스쳤는데 죽었. 원피가 얼마야? 피 일, 일이었어?
누군가가 말했죠.
그냥.
조심조심 좀 해라. 달리고 넘어.
<laughs>
I'm still alive! I'm still alive! Still alive! I'm still alive!
한 거야.
어, 씨.
외눈박이 때문에 죽었어? 외눈박이?
아니 씨발 여기 들어가서 어예 씨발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눈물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씨발 살려줘 봉.
정민이 마이크도 꺼야겠다.
아. 그럴 줄 알았다 내가. 내 마이크도 껐지 너. 뭐야, 뭐 있어? 뭐야 저 새끼, 저, 저 새끼 뭐야?
스톰!
너, 너 내 마이크도 껐지?
응? 안 껐어 나.
아 그래?
스톰! 튀어!
Cause if you like the way you look then no okay, you should go and love
야, 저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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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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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에 저쪽 있어.
괴물 있어. 나도 봤어 병신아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아니 왜 저렇게 나대?
그러니까 왜 이렇게 나대는 거야 얘는.
아니 왜, 왜 나대?
길이 어디였더라? 뭔 소리야 이게?
길치야?
경숙경보! 경숙경보!
야, 문 닫, 문을 왜 닫아?
Why are you running? Why are you running?
이 새끼 뭐야? 이 새끼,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 뭐야?
야, 문 열 때 시장 가라. 야, 왜 시작, 왜 출발해?
네.
야, 어쩌라고 시장 가라.
말, 오우, 야.
왜요, 왜요, 왜요? 아, <laughs> 뒤졌는데?
나의 무빙, 나의 무빙, 큐, 조템. 바로 그냥 네오 무빙.
<laughs> 넌 뭐야? 야, 총 어디 갔어? 아,
지랄. 아, 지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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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지랄, 지랄, 지랄. 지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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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랄.
아,
넌 왜 넘어졌냐?
몰라.
A few moments later.
야, 함께 죽자, 이 씨. 야, <laughs> I am is king.